가공창업교육관. 가공창업교육관은 농산물 가공교육을 희망하는 농업인의 농산물 가공 창업교육은 물론 경쟁력 있는 가공품을 생산하고 지역관광 상품으로 연계하여 농업소득 증진을 위해 만들어졌다. 농산물 제조가공실, 제품 포장실, 제품 보관실 등이 마련돼 있다. 또 건식, 습식, 포장기계 등 농산물 가공기계를 갖추고 있다. 친환경 미생물 배양센터. 친환경 미생물 배양센터는 농업의 친환경 경영을 도모할 미생물 배양센터로 지속농법 구현 및 안전농산물 생산을 위한 농축산물 미생물을 공급하는 시설이다. 축산농가용 발효사료 미생물, 축사환경 미생물, 복합미생물 등과 일반 농업 농가용 유용 미생물을 배포하고 있다. 329백만 원 예산 투입으로 1억 1,855만 원의 36배의 경제적 효과 창출하고 있다. 충주과수과학관. 충주 사과 100년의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세계적인 사과의 고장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하여 1층은 사과 역사관, 사과재배 현재관, 2층은 세계 사과재배 동향과 미래의 사과 과수원도 볼 수 있는 충주 사과 홍보관으로 구성되어 있다. 70여 가지의 사과로 만든 가공품이 전시되어 있는 사과 가공품 전시관도 있다. 농촌체험교육관. 도시민에게 농촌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유치원, 어린이집, 진로체험 학생들을 대상으로 탈식물 심기, 계절 야생화 심기, 곤충 생태체험 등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 또한 지역 농특산물 알아보기, 계절 채소, 과일 알아보기 등을 통해 자연스럽게 농업과 농촌, 다른 먹거리를 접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첨단 유리온실 및 비닐하우스. 농업과 첨단 기술이 만나 스마트 온실로 진화하며 시설 원예의 한 단계 발전을 이루고 있다. 첨단 유리온실에서는 과채류 우양묘를 생산 공급하여 농가의 경영비 절감에 도움을 주고 있다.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하여 농작물의 생육 환경을 적정하게 유지, 관리하고 최적의 온실 환경을 구성하는 스마트팜으로 첨단 온실 내 중요 환경값을 자동으로 제어하여 농작물이 잘 자랄 수 있게 관리한다.
종합분석실 운영, 농업인에게 작물별 적정 시비량 추천 및 친환경 농산물 생산에 도움을 주고자 토양검정, 농업용수 및 퇴액비, 중금속, 잔류 농약 등 검정을 담당하고 있다.